오씨. 저는 가라데를 배운 적이 없습니다. 어, 정식으로 태권도 노란띠입니다. 그러나 어, 우리 관장님이 그 꼬마 관장님 말고 이제 총 그 관장님이 예, 국기원에서 이제 그 저기 하시던 분이라서 어, 형들 삼촌들 따라서 국기원에 어, 노란띠 그때 간 적이 있습니다. 가서 예정에도 없던 갑자기 뭐 해보라고 해가지고 내가 좀 이렇게 발차기를 좀 했더니 장내가 아주 어, 태권도 신동이 나타났다. 그랬던 기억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노란띠까지 딴 다음에 파문당했습니다. 도장에 싸워가지고. <laughs> 오늘의 얘기는 뭐냐, 오키나와테입니다. 오키나와테. 제가 이거 이 년 전인가 다룬 적이 있어요. 태권도랑 가라데랑 그거 하면서 다룬 적이 있어요. 다룬 적이 있는데 뭐 이 년이나 지나가지고 왜 또 다루냐. 어, 그것도 뭐 내가 뭐 단 정도는 돼, 태권도 뭐 단 정도가 되거나 뭐 가라데 뭐 뭐가 되거나 그것도 아니고 노란띠인데 신동이었으니까. 어, 그리고 저는 이, 이 이소룡 매니아라서 이렇게 어렸을 때 서점에서 어, 많이 이렇게 무술 그런 <laughs> 여러 가지 여기저기 권법 같은 게 있는데 그런 책들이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그런 거 이제 많이 봤, 봤었거든요. 근데 그거 보는 거 이제 근데 그런 거 나보다 훨씬 더 이제 실전과 이론이 더 빠방하게 이렇게 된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내가 뭐 굳이 어, 태권도는 지금 태권도는 이제 지금의 태권도니까. 그러나 이제 어, 처음 형성 과정에서 가라데 영향 크게 받고 이제 뭐 그 얘기를 전에 했던 거잖아요. 했는데 제가 지금 뭔 영상 하나를 봤어요. 역사 영상을. 주로 과학기술 영상을 보는데 어떻게 눈에 띈 게 왜 그게 알고리즘에 걸렸는지 모르지만은 어, 과학기술이 아니라 잠깐만 왜 그게 떴지? 삼별초 오키나와로 뭐 간 뭐 삼별초 이런 게 한 이 년 전 다큐가 아 뭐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걸 일단 되게 그 재밌게 봤어요. 예전에 홍길동이 갔다고 하는 것도 아마도 유구, 류쿠, 오키아, 저, 저 오키나와 이쪽일 거다 그런 얘기가 있고, 또 이 삼별초에 대한 것도 삼별초가 이제 진도에서 어, 제주로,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삼별초에 대한 뭐 역사적 평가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거랑 또 다르게 또 평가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음, 삼별초가 또 이제 스스로를 위해서 어쩌면은 그 활동했을지 모르겠다. 뭐 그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끝까지 저항은 했죠. 진도에서 또 제주에서 그리고 오키나와로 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일부는 오키나와는 지금은 오키나와죠. 근데 우리는 이제 유구라고 예전에 이제 늘 불러왔던 그런 곳인데, 이제 일본에서도 거리가 꽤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거리가 꽤 되고, 어, 대만 쪽에 가까워요, 거의. 그러니까 거의 아열대 기후에 제주도보다 더 제주도스러운 그런 어떤 느낌의 그런 곳이고, 이제 큰 섬 하나가 있긴 하지만 여러 섬으로 이제 되어 있고, 그리고 역사사, 역사에 이렇게 떠오르면서 이렇게 나온 게 삼별초 그때쯤부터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근데 일본 역사에서 이제 백제계, 고구려계가 됐건 뭐 신라계가 됐건 특히 백제계 뭐 이렇게 되고 하는 거는 당연히 그때 당대 기준으로 밝았던 곳에서 흘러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때는 그거고 또 지금은 지금이고, 그죠? 그리고 그때 삼별초가 갔, 어, 삼별초로 생각이 되는 시기적으로 딱 그러니까 고려인들이 간 건 사실 이 연화무늬가 똑같아요. 일본 기와랑 다른 기와를 그 유구왕국에서는 쓴 거예요. 그때 이제 유구의 왕이 이제 그 전까지는 거기에는 완전 그냥 선사시대다가 갑자기 역사시대가 펼쳐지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예전에 세계사나 뭐 이런 교과서 같은데 아니면은 그 역사책 같은데 보면은 유구라고 하는 게 뜬금없이 등장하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고려 정도 그 시기에 진짜 뜬금없이 등장하거든요. 그 전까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가 갑자기 막 성이랑 무덤이랑 이런 게 생기고 기와 같은 것도 그때 막 이제 생기는 거야. 근데 거기에 보면은 무늬가 같을 뿐 아니라 거기에 써 있어요.
고려 와장조, 고려의 그 기와 장인이 만듦, Made in Korea. 어, 진짜 코리아네. 고려니까 그때는. 근데 그게 진, 그게 어, 딱 그 시기 우리나라에 특히 진도 거기에 똑같이 똑같은 그거에다가 연도도 나와 있어요. 계미년이라고. 그래서 계미년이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있잖아요. 그 돌아가면서 있지만은 삼별초항쟁에서 어, 그 넘어오던 시기랑 같은 해이고, 그때 이제 유-, 유구의 역사가 어, 그렇게 유구하지가 않고 그때쯤부터 이제 어, 첫 왕 무덤이 막 생기고 막 하는, 하거든요. 일본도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그런 걸로 치면은 다 백제계라든지 백제계 고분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넘어간 거고. 그러나 넘어갔어도 뭐 더 발전할 수 있는 거지 뭐. 그죠? 메이지 유신 해버리고. 근데 이제 오늘 어, 지금 주제가 태권도, 아, 오키나와 텐데. <laughs> 이, 거기에 보니까는 댓글들이 아주 날카로운 댓글들도 많고 역사적인 것뿐 아니라 막 무술 이런 지식 많은 분들도 이렇게 달고 했는데, 음, 삼별초가 가져간 게 태권도고 그 태권도가 오히려 가라데의 원류다, 이제 이런 주장들이 있었어요. 그 밑에 이제 갑론을박이 막 펼쳐지고, 와우, 댓글들이 요즘에는 진짜 더 볼만하다니까. 수준이 높아. 태권도를 공인 막 삼 단이신 분이 거기에 아, 아니다, 내가 태권도 삼 단이긴 한데 어, 그때 거랑 그거랑 이제 그 이제 또 그 무술 그런 지식도 있어가지고 어, 오히려 중국 남부 이런 영향이나 이런 쪽 동남아 영향이나 이런 거면 몰라도 예, 우리나라 고려 그 시기 영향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랑 생각이 같은 거죠. 태권도도 노란띠랑. 이제 류구는, 류구는 어쨌든 갑자기 뜬금없이 등장해가지고 중개무역을 하던 곳이에요. 중개무역으로 이제 한 세 개 정도로 나눠져서 그 큰 섬에서 한 세 개 정도로 나눠져서 그 이제 왕국이 돼가지고 막 그 영조의 왕, 영조라고 하는 우리나라 영조 말고 거기 영조가 어 고구려식 그런 이 건축 양식, 이, 어, 무덤 양식, 기와 양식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이제 묻혀 있고, 갑, 갑자기 그런 게 생긴 거죠. 그런 게 없었어, 거기에. 없었는데 그때부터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특히 중개무역, 중국이랑 어, 일본이랑 뭐 우리나라랑 무역을 하긴 했지만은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어, 거기가 거의 그 중개무역을 독점했었거든요. 그래서 번영을 했었고, 그리고 어, 제가 얼마 전에 말했던 이제 뭐 이순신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여러 그 번진 세력들, 사무라이 세력들이 예, 전국 통일하고 임진왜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세키가하라 전투 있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이제 거기를 이제 쳐들어가요. 거기를 가가지고 가라데 금지를 해요. 거기는 원래부터 문명이 늦게 시작을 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무라이들이랑 싸울 만한 그런 저기는 그런 뭐 최첨단 무기 같은 건 없지. 그 조총이 있는데. <laughs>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가라데, 그 사람들 조그마거든요. 다 지역별로 좀 위쪽이 좀 더 크고 밑에 쪽이 좀 작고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손, 발 쓰는 진짜 태권도 비슷하게 이렇게 그렇게 쓰는 그런 무술이 어, 거기에 있었고, 그리고 그 금지령이 내려지죠. 금지령이 내려지고 그때부터 계속 시, 그렇게 이제 어, 몇백 년을 번성을 하다가 그때부터 이제 일본에 시달리고, 결국에 이제 어, 태평양 전쟁 그때도 엄청나게 많이 죽거든요, 거기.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엄청나게 많이, 많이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그 이제 작은 섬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많이 죽고, 그리고 미군정을 막 이십몇 년 했죠. 그런 다음에 일본으로 반환이 돼요. 그럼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근데 거기 사람들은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이제 일본인 정체성이 이제 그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순신이 없었으면은, 성웅 이순신이 없었으면은 지금 우리가 정체성이, 우리가 꼭 한국인이야 이렇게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나 케이무비가 어, 될, 어? 이런 세상이 안 오고 정체성이 우리가 뭐 굳이 뭐 <laughs> 이럴 수도 있다 이거지. 오키나와 보면은. 내가 지금 무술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역사 얘기를 이렇게 쭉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역사적인 근거를 가지고 뭘 주장을 해야 된단 말이죠. 저는 이제 가라데에서 태권도가 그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고, 그러나 태권도는 또 나름대로 태권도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청동기나 철기 문명이 일본으로 가는 건 맞지만, 카도 일본에서 그거 가지고 잘 꼽혔잖아요. 어, 그럼 되는 거죠. 우리도 가라데에서 가지고 와서 잘 꼽혔잖아요. 아니, 태권도 뭐 이렇게 했던 그 우리나라의 그 손꼽히는 사람들이 다 가라데 배운 사람들이라니까. 가라데 관장들이 태권도를 만들었다고요. 역사적으로 뚜렷한 사실이라고요. 그리고 전에 그 얘기한 적 있잖아요. 아, 이것도 언제 지나가면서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다. 이거, 이거는 제가 이제 직접 본 건 아니고 어느 자료화면에서 봤는데, 최영의 청조가 와가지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가라데라고 소개를 안 하고 태권도라고 소개를 했던 거예요. 공수도라고 했나 태권도라고 했나 그렇게 하면서 신성일 씨가 그때 나왔어요. 신성일 씨랑 같이 이렇게 하면서 그 큰 몸으로 굉장히 빠른 몸 동작, 실전 그런 무슨 그런 이 가라데 그거를 막 이제 하면서 이제 박통 때 아마 자료인 것 같아요. 흑백 자료. 위험해. 오랜만에 누워보는 거. 택시 이거 했던 신성일. 신성일 씨 그 영화 그거는 제가 이제 직접 보거나 그런 세대는 아닙니다. 근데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만약에 그 가라데가 우리나라에서 고려 삼별초 그 오키나와로 간 것은 근거로 나오잖아요. 고려 와장조, 그것도 계미년, 딱 그 시기 같은 시기예요. 십삼 세기 후반, 중후반.
그러면은 그럴 것 같다 이거 가지고는 주장이 안 되는 거고, 근거. 우리가 그때 했던 게 뭐가 있죠? 제가 그 무슨 무술 다큐멘터리 그 시리즈로 나온 거 이스라엘 무술부터 해서 쫙 나온 게 있는데, 태권도를 택견, 신라의 택견, 화랑들이 했던 걸로 뭐 그거를 다 이어가지고 그렇게 놀, 날조해가지고 그 다큐멘터리를 찍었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측에서 이제 자료를 그렇게 줬겠지. 그렇게 하면은 그게 결코 도움되는 게 아니, 아니란 말이죠. 택견이랑 그 태권도랑 연속성이, 아이 모르겠다. 이건 뭐 욕먹을지 몰라도 연속성이 없어요. 제가 볼 때. 노란띠 출신으로 봤을 때 전혀 연속성이 없어요. 가라데하고 오히려 연속성이 있지. 근데 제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몇 개 없어도 자료들, 자료들 보면은 수박의 자세라든지 택견의 자세라든지 아니면은 기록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수박은 어, 아, 특히 고려시대 수박으로 이제 사건이 나고 했는데, 이제 무신의 난 그런 게 어, 나기도 했는데, 수박은 그림을 보시면은 고대부터 수박은 형태가 씨름이라는 게 그냥 보이잖아요. 남아있는 게 많지 않지만. 그리고 택견은 어, 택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참 이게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 그 그냥 일반인, 일반인이 일반인의 말로. 근데 이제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더 정확하게 보시겠죠. 어, 자세 같은 게 다 다르잖아요. 택견이랑 태권도랑 자세 같은 게 하나, 뭐 어떤 굵직한 부분에 연속성이 있어야 그 거기에서 그게 왔다고 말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오키나와테는, 오키나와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라데의 이제 가, 오키나와테를 그렇게 못 쓰게 했지만은 오키나와테를 일본에서 이제 나중에 받아들이고 가라데가 이제 그게 되죠. 근데 실제 오키나와테는 그 맨손 무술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기를 쓰느냐? 무기, 무기가 없는데 무기를 어떻게 써? 생활용품. 걔네들은 배 저으니까 노 가지고, 노, 노, 배 젓는 노, 그리고 농기구 이런 거를 그리고 이제 뭐 남방 계통에서 온 이런 간단한 그런 도구들 같은 건 썼다고 하는데 그런 무술이에요. 그런 무술인데 그 고려에서 이제 그 유구의 그 가라데 금지령 요때까지 그 몇백 년 그 시간이 있고, 그 시간 내에 어떤 기록에서라도 어, 연관성이 있는 것이 있으면, 있으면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 연결을 지어볼 수 있겠지만은, 어, 단지 그 고려인들이라든지 뭐 우리나라 조선이건 뭐 오키나와로 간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 그 사람들이 또 기술력이나 뭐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뛰어나서 전수를 해줘, 해주고 여러 가지 것들을, 문화를. 근데 거기에 오키나와테가 있느냐? 있다는 증거가 없다. 정황상 그거는, 어, 우리나라 수박이나 택견이랑은 그, 그거랑 어느 정도 연속성이 있으면은, 어, 오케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연속성도 없다. 그리고 맨몸으로 이제 가장 그 몸을 가장 많이 이렇게 활용한 그런 기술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가라데의 원류고, 그리고 걔네들이 엄청 시달렸거든. 삼별초에서부터 유구왕국 그때까지 한 길어봐야 한 삼백 년이잖아요. 한 삼백 년 정도는 그 중에서 한 일 세기, 일, 이 세기 정도 굉장히 반짝 잘 했고, 그 왕국이 교역이 잘 된 거지. 무력은 약해도. 그러니까 무력이 약하니까는 그 커버하느라고 오키나와테 같은 게, 어, 발전을 한 거죠. 그런 걸 수련을 한 거지. 그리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일본 본토에까지 쫙 퍼지면서 그 사람들은 이제 정체성을 그래도 이제 일본 쪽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거기에 남아있는 고려나 아니면 그때 당시 제주와의 그 문화적인 그 연결고리는 굉장히 많더라고. 많아가지고 되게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보고, 어, 홍길동도 이제 간 곳이 아마 유구인 것 같긴 한데, 어, 그래서 역사를 볼 때도 과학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봐야, 어, 그렇게 봐도 이 태권도는 태권도잖아요. 태권도는 이제 태권도로서의 그 특징이라든지 이런 게, 어, 어, 그런 정체성을 이제 만들어가는 것이고, 음, 거기에 댓글 중에서 이제 나왔던 고려의 무술이 오키나와테가 됐다, 이런 거는, 어, 굉장히 근거 없는, 근거 없이 이렇게 하는 주장에 불과하다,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태권도 노-, 노란띠로서. 감사합니다.